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전기기술교육의 동반자, 저는 다산에듀 대표 전병칠입니다. 이 전기 이론, 특히 전기 자기학 쪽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 전위에 대한 식이 나오고는 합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시는 바로 이 식인데요. 사실 제가 강의를 할 때에는 이 식의 전체 유도 과정을 보여드리지 못해서 여러분께서 이해하시는데 다소 불편함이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어, 그 시간이 조금 길어지고 내용이 복잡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단순히 외우셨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어물쩡거리면서 넘어가는데, 자, 오늘은 적어도 자, 이런 식이 왜 나오게 되는지 혹시 시간적 여유가 되신다면은 한번 보시기를 권장해 드리게 됩니다. 이런 내용을 알게 되시면서 조금 더 전기와 회로에 대한 이해 폭이 넓어지시고, 자, 이런 힘을 가지고 또 더 즐거운 전기 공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면 여러분 커피 한 잔 딱 준비하시고 저와 함께 이 쿨롱의 법칙부터 시작해서 전계의 세기 그리고 전위로 오게 되는 이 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죠. 그럼 저와 함께 가보시죠. 먼저 첫 번째는 쿨롱의 법칙부터 우리가 조금 알아야 합니다. 이 쿨롱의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내용이죠? 정지해 있는 두 개의 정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의 크기를 우리가 이 쿨롱의 법칙으로 계산할 수 있어요. 제가 그림으로 그려볼게요. 여기에 한 개의 전하가 있다고 해볼게요. 자, 여기 오른쪽에도 또 한 개의 전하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이 왼쪽에 있는 거는 플러스 큐원이라고 해서 양전하이고, 오른쪽에는 플러스 큐투 쿨롬이라고 해서 또 양전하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두 개가 서로 부호가 같기 때문에 어떤 힘이 미치게 될까요? 양쪽으로 서로 밀어내려고 하는 힘이 아마 가해지게 될 거예요. 저는 그 힘을 이렇게 에프원이라고 정의해 보겠습니다. 어때요? 이해되시죠? 자, 그런데 이게 이 큐원과 큐투가 둘 다 양전하가 아니라, 자, 이제 이 왼쪽은 플러스 큐원인데, 자, 오른쪽이 마이너스 큐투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럼 둘 사이에는 어떤 힘이 작용하게 될까요? 음, 부호가 서로 다르게 되니까 이제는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게 될 거예요. 자, 이 힘을 우리는 이제 그냥 에프투라고 한번 놓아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이때 에프원과 에프투는 실제로 같은 힘이 됩니다. 이 두 개가 서로 방향만 다를 뿐이지 에프원과 에프투는 밀어당기거나 서로 밀어내는 힘이 같게 되는 거죠. 여기에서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게 되면 이 둘 사이에 있는 요 거리를 알 미터라고 한번 정의해 보고요. 이 둘 사이에 있는 어떤 이 물질, 이걸 우리가 유전율이라고 하게 되면 이거를 엡실론 요렇게 제로, 엡실론 제로라고 하면 안 되겠구나. 예, 이 공기 중일 때는 엡실론 제로지만 유전율을 엡실론이라고 놓아보겠습니다. 그럼 이때 우리는 이제 하나씩 정리해 보게 되면은 여기서 큐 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맞아요. 전기량 일이 되는 거고, 여기서 큐 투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기량 이가 되는 거죠. 자, 이때 R이라고 하는 것은 둘 사이의 거리, 단위는 미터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엡실론이라고 하는 것은 유전율이 되고요. 그리고 F는 둘 사이에 걸리는 힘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쿨롬 법칙에 따라서, 쿨롱의 법칙에 따라서 힘 F는 이렇게 비례하게 되죠. 이 거리에는 제곱에 반비례하게 되고 큐 원과 큐 투에는 각각 비례한다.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습니다. 이 조금 더 자세하게 쓰자면 이제 우리가 등식으로 나타내게 될 때 힘 F는 어떤 K 상수 그리고 R 제곱분의 큐 원, 큐 투로 나타낼 수 있고요. 여기서 이 K가 진공 상태라고 하게 되면은 사 파이 진공의 유전율이라고 해서 엡실론 제로분의 일 그리고 R 제곱분의 큐 원, 큐 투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일을 계산해 보게 되면 엡실론 제로라고 하는 것이 얼마죠? 팔 점 팔오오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제곱 패러드 per 미터니까 아, 구 곱하기 십의 구 제곱이 되고 거리의 제곱분의 큐 원, 큐 투가 됩니다. 이때 힘은 뉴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래서 이 식이 여러분께서 많이 보셨던 이제 쿨롱의 법칙에서 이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되는 이 최종 식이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이 전계에 대한 이야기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이 전계라는 말은 이 전기장이라는 말, 그리고 전기장에서 기자를 뺀 전장이라고 하는 말과 또 똑같은 말입니다. 즉 이게 한마디로 이제 우리는 전계의 세기를 좀 구할 필요가 있어요. 얼마나 이 전기장의 세기가 큰지 이거를 구하겠다는 말이에요. 이것은 무슨 뜻일까요? 자, 어떤 큐쿨롬의 큐쿨롬으로부터 거리가 얼마만큼 떨어진 경우냐면은 알 미터만큼 떨어진 거리에, 거리에 단위 정전하, 단위 정전하라고 하는 것은 일 쿨롬을 말하는 겁니다. 자, 플러스 일 쿨롬을 놓았을 때 이 단위 정전하에 작용하는 쿨롱의 힘, 이렇게 우리가 사전적 의미로 정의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림을 그리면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여기에 큐 원이라고 하는 어떤 전하가 있다고 해볼게요. 자, 이때는 단위는 당연히 쿨롬이 되는 거고요. 우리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이 전기력선이 이렇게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전기력선이 미치는 이 공간을 뭐라고 한다고 했죠? 맞아요. 이게 바로 이 전계가 되는 겁니다. 이 전계는 원의 형태가 아니라 실제로는 구의 형태로 나타낼 겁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농구공처럼 이 가운데에 이 전하가 있고 이 사방으로 완전히 구의 형태로 이 전계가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이 가운데 검은색으로부터 일정 거리 떨어진 만큼의 저는 여기에다가 일 쿨롬의 이 전하를 놓았습니다. 일 쿨롬의 전하가 이제 단위 정전하가 되는 겁니다. 이 둘 사이의 거리는 알 미터라고 해놓고 이 정전하 사이에 이제 어떤 힘이 작용하는지 그리고 전계의 세기가 얼마인지 우리는 지금부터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전계의 세기라고 해서 E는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게 됩니다. 똑같이 쿨롱상수 사 파이 엡실론분의 일 그리고 이 거리의 제곱분의 큐 원과 함께 큐 투를 넣어야 되는데 일 쿨롬짜리니까 단위 정전하니까 이렇게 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이 식은 구 곱하기 십의 구 제곱 곱하기 알 제곱분의 자, 큐 원인데 그냥 큐로 이렇게 놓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Q 쿨롬으로부터라고 했으니까 자, 저는 이제 Q라고 놓게 되면은 이때의 단위는 볼트 per 미터가 됩니다. 이게 바로 전계의 세기가 되는 겁니다. 일단 전계의 세기는 이렇게 알 제곱이 들어간다는 거를 기억해 주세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이 전계와 힘의 관계식을 얻기 위해서 이 가운데에 있는 전하 일정 거리에 큐 투라고 하는 이 전하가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가운데에 있는 이 전하로, 전하로부터 이 큐 투까지 미치는 힘 F를 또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이 왼쪽에 있는 이 쿨롱의 법칙을 넣으면 되는 거죠. 어떻게 될까요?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일 그리고 알 제곱분의 큐 원 그리고 큐 투 이렇게 놓을 수 있게 되죠. 그런데 이 식이 뭔가 조금 닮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지 않으십니까? 맞아요. 이 식은요, 이 위에 있는 전계의 세기, 자, E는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일 그리고 알 제곱분의 큐 원과 조금 닮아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위에 있는 식과 같아지기 위해서는요, 여기다가 큐 투 그리고 이쪽에 큐 투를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큐 투를 그래서 한번 넣어 볼게요. 여기에도 큐 투를 넣고 이쪽에도 큐 투를 넣, 넣게 된다면, 그러면 이제 식 F는 조금 다르게도 나타낼 수 있죠. 식 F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을까요? 자, 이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죠. 즉, 전계의 세기 이에다가 우리가 전하 Q를 곱한 것과 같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는 이제 우리가 큐 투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그냥 Q로 한번 놔보죠. 그렇게 되면은 힘 F는 Q 곱하기 이가 되는 거고 단위는 뉴턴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게 됩니다. 여기에서부터 사실 파생된 식이 이 전계의 세기 이가 양쪽을 Q로 나누게 되면은 F 나누기 Q가 되는 거고요. 이게 볼트 per 미터의 단위이기도 하면서 F가 힘의 단위이기 때문에 뉴턴이 되고 그 다음에 Q가 전기량의 단위인 쿨롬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여기에서 어떤 걸 보게 되냐, 이 중간에 있는 거 바로 이 식을 보게 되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조금 이해가 되셨나요? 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세 번째 전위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전위라고 하는 것의 사전적 의미는 전기장 내에 단위 전하가 갖는 위치 에너지입니다. 어떤 물이 우리가 밑으로 쭉 흘렀을 때 그 밑에서부터 다시 위로 올리게 하려면 일종의 에너지가 필요하게 되는데요. 이 전위를 물로 비교하게 되면은 수위와 같게 되는 개념이 바로 여기서 나오게 되는 겁니다. 즉 어떤 에너지는 일로 변환이 가능하게 되는데 어떤 기준점에서 이 다른 지점까지 이동하는 데 필요한 이런 전기적인 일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좀 해놔야 되겠네요. 전기적인 일이라고 하면서 여러분이 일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부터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안에 있는 그림은 조금 지우면서 이런 일을 한번 생각해 보죠. 여기에 자, 이렇게 빨간색으로 제가 칠한 것이 Q 쿨롬의 이제 전하가 여기 있습니다. 이 Q, Q 쿨롬의 전하를 이 가운데로 이렇게 이동시켜 볼게요. 몇 미터? 한 R만큼 거리로 이동시켰다고 한번 해보죠. 여기가 이제 바로 이제 기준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여기 왼쪽에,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이동했는데 이 둘 다 극성이 같게 된다면 많이 힘이 들겠죠. 이쪽까지 쭉 끌어올리는데, 그러니까 물을 수위가 낮은 쪽에서 수위가 높은 쪽으로 끌어올리는데 어떤 힘이 필요한, 일이 필요한 것처럼 여기 있는 전하도 이쪽 가운데로 이동시키려면은 이제 어떤 힘이 필요하겠죠. 오른쪽에 있는 점으로부터 이 왼쪽에 있는 이 지점까지 이동한다고 생각했을 때 말이죠. 그렇게 된다면 어떤 힘이 필요하게 될까요? 아주 작은 값이니까 자, 이것을 우리가 미소값 디더블유만큼의 일이 필요하다고 해보겠습니다. 그때는 힘 F에 이 거리를 곱해야 되는데 이 거리도 아주 작기 때문에 디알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즉 일이라고 하는 것은 힘에다가 거리를 곱하게 되는 개념을 여기에서 식으로 표현하게 된 겁니다. 이때 힘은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마이너스 부호를 넣을 겁니다. 여기에서 힘 F는 어떻게 놓을 수 있을까요? 저 앞에서 우리가 보았던 요 식대로 그대로 집어넣을 수가 있어요. 힘 F는 큐이와 같게 되는데요. 만약 여기서 Q가 이 단위 전하라고 하게 되면 일이기 때문에 자, 이것은 그냥 그대로 이 이렇게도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 즉 힘은 이 전개와 같게 되는 거예요. 이제 이 힘을 우리가 계산을 한번 해보게 될 겁니다. 즉 이 위에 있는 거를 그대로 끌고 올 텐데요. 이제부터 한번 여러분 보시죠. 어떤 힘 디더블유라고 하는 것이 마이너스 E 그리고 디알과 같게 되는 거고요. 이제 이걸 우리가 이 힘이 얼만큼인지 알아야 되니까 적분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적분을 하게 되는데 어디서부터 어딜까요? 어떤 무한대의 지점부터 특정 지점까지 R만큼 왔기 때문에 우리는 무한대부터 이렇게 R만큼까지 거리를 적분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그때 V는 이제 전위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자, 어떤 힘이 있어요? 무한대부터 R만큼의 거리까지 왔어요. 자, 그때 마이너스는 밖으로 이제 그대로 나올 거고 이 디알만큼의 힘을 적분하게 되면은 바로 이제 에너지, 즉 이 전기장 내 단위 전하가 움직일 때 쓰는 전기적인 일인 에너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이 식이 오게 되면 이제 우리는 무한대부터 이렇게 R까지니까 이 거리를 바꿔도 똑같죠. R부터 무한대까지라고 하면은 방향이 바뀌니까 마이너스 부호가 없어질 테고요. E 그리고 디알을 이제 적분해 보게 되면 되는 겁니다. 이 적분하면은 어떻게 되나요? integral R분의 자 무한대가 되고 그 다음에 E의 크기는 사 파이 엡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자 여기는 사 파이 엡실론 제로 R 제곱분의 Q 그리고 dr 이런 형태로 놓을 수 있게 됩니다. 자, 이거 한 번 더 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Q라고 하는 것은 상수니까 이 바깥으로 나올 수 있죠. 제로분의 Q 바깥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integral R 그리고 무한대까지 가게 되면 이제 R 제곱분의 R 제곱분의 일만 남게 됩니다. 그런데 이거는 R의 마이너스 이 제곱이랑 똑같으니까 R의 마이너스 이 제곱 이렇게 놓을 수 있죠. 자, 그렇게 되면은 이 식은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Q R의 마이너스 이 제곱을 적분하게 되면은 어떻게 되죠? 위에다가 플러스 일을 하게 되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하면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마이너스 R 그리고 마이너스 일 제곱에 R 무한대까지. 자, 이 무한대 집어넣게 되면 무한대를 R에다 집어넣게 되면 그 수 영이 될 거고요. 여기다 R을 그대로 집어넣게 되면 똑같이 R의 마이너스 일이 될 겁니다. 이것을 이제 정리해 보게 되면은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제로 R분의 Q 이 값이 되고요. 사 파이 엡실론 제로분의 일을 계산하게 되면은 이게 구 곱하기 십의 구 제곱이 되고 R분의 Q가 됩니다. 단위는 이제 우리가 볼트로 놓을 수 있게 되죠. 바로 이 식이 이제 전위의 식입니다. 그래서 전위의 식을 보게 되면은 일단 쿨롱의 법칙부터 우리가 알아야 될 필요성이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쿨롱의 법칙에서 두 전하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 이렇게 되게 된 거를 이제 이 전계의 세기가 자 이렇게 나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고요. 이 전계의 세기가 R 제곱분의 Q인 반면 이 전위는 이렇게 오게 돼서 R분의 Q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전계의 세기가 단위가 볼트 per 미터, 전위는 볼트, 그리고 쿨롱의 법칙일 때는 이렇게 뉴턴이라고 하는 것, 이 변화도 우리가 좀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하는 교육 중에 일부는 이 자격증 교육이 있습니다. 이 자격증 교육에서는 이러한 전개 과정을 사실은 충분하게 보여드리지 못하는 한계가 어느 정도 있다고 하는 이 송구스러운 마음을 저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이 내용을 속속들이 다 알려드리면 좋겠지만 시간 관계상 그리고 전략적인 측면에서 아쉬울 때가 있게 되는데요. 저는 이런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아쉬움을 조금씩 더 달래는 이 좋은 이 전기 교육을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즐거운 전기 공부 되시기 바랄게요. 고맙습니다.